강원도 산골 동네 양양이거든요. 근데 보니까 시골집이 몇 채 있는데 눈에 확 띄는 시골집이 좀 있어. 바로 이 집이에요. 아, 이 집은 말 그대로 옛날 시골집이죠. 한 칠십 년 이상은 된 집인데 살면서 리모델링을 한 거예요. 창문이 아주 그냥 멋지네. 바로 옆에, 창문 바로 옆에 툇마루 보이시죠? 툇마루, 이런 전라도라든가 경상도, 충청도는 가면은 툇마루가 보통 넓잖아요. 이게 짜, 자그맣게 툇마루를 해놓은 경우도 있더라고 보니까. 옆에다가는 이런 식으로 또 집을 한 채 또 지어놨어요. 양옥으로. 양옥에 살다가 시골로 갔다가, 시골로 갔다가 도시로 갔다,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어쨌든 이 집이 어쨌든 보는 재미가 있네. 어쨌든 두 개 다 합쳐가지고 가격이 세트로 한 삼억이라네요.